자, 여러분들이 기대 많이 하신 영상입니다. 이 영상은 모든 정글 챔프의 난이도, 그리고 그 챔프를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능력치들을 말씀드릴게요. 뭐 능력치란 거는 뭐 스킬 적중률이라든지 아니면 어그로 끄는 능력, 뭐 암살 능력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. 사람마다 잘하는 게 있잖아요. 누구는 뭐 암살 같은 거 잘하고, 아니면 누구는 뭐 앞에서 쳐맞는 걸 잘하고, 아니면 누구는 이니시를 잘할 수도 있겠죠. 그런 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잘하는 거에 맞춰서 챔프를 선택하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주의! 그 챔프의 초절정 장이 되는데 난이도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적당히 배우는데 난이도라는 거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제가 이런 영상 올린 이유는요, 챔프 추천 좀요. 어떤 챔프가 더 세요? 이 챔프 쉬워요? 이런 질문을 하루에 수천만 번 정도 듣기 때문에 올리는 겁니다. 자, 시작해볼까요? 가장 어려운 난이도인 리신이랑 니달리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리신, 니달리. 리신은요, 이 챔프를 정말 많이 해봐야 됩니다. 스킬 적중률도 중요하고 피지컬도 중요하고 그냥 모든 능력치가 다 필요해요, 이런 챔프 하려면. 그리고 리신이랑 니달리의 공통점은 이 챔프는 계속 쉼없이 해야 됩니다. 한 번이라도 한 일주일, 2주일 정도 쉬었다? 그러면 실력 바로 떨어지거든요. 그냥 모든 능력치가 필요한 챔프들이고요. 그냥 너무 어려워요. 네, 그리고 특히 리신은 앞만 잘 커도 후반에 이 정도 잘 컸으면 2인분을 해야 되는데 거의 1.5인분도 못하는 경우가 나오기도 하죠. 네, 앞만 잘해도 1.5인분, 심지어 삐끗하면 0.5인분 해버리는 그런 챔프입니다. 그러려면 엄청 잘해야 한다는 거죠. 네, 챔프 그 능력치보다 자기 손이 중요한 그런 챔프라고. 그래도 리신은 그나마 진입 장벽이라도 낮지, 니달리 같은 경우는 진입 장벽부터가 이미 너무 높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챔프는 배우는 것부터가 문제입니다. jungling, 창 적중률도 문제고요. 그리고 내가 언제 유리한지 그 타이밍을 알아서 카정 치는 거. 그레이브즈랑 이건 똑같습니다. 그런 능력치가 상당히 많이 필요한 챔프이기 때문에 전 이 챔프들은 그렇게 추천해드리지 않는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. 자, 이제 9단계 알아볼게요. 그브, 아까 말씀드렸죠? 이 챔프 역시 내가 언제 유리하고 내가 언제 이길 수 있는지를 잘 알고 우리 팀 라인 같은 거를 잘 보면서 내가 카정을 들어갈지 말지 이런 것들을 선택하는 게 바로 이 그브의 문제점이죠. 그런 것들을 잘해야지 이제 그브 이 챔프를 잘할 수 있고, 게다가 원거리 챔프이기 때문에 정말 할 것도 많아요. 니달리는 스킬이 7개라서 어려운데 그브는 이 챔프는 원거리예요. 거리 조절도 잘해야 되고 정말 할 게 많습니다. 네. 이 한 번 한 번에 소울이 있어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어렵습니다. 이 챔프도. 킨드레드 역시 9단계입니다. 이 챔프는 약간 좀 팀이 키워줘야 되는 챔프죠. 특히 킨드충들은 그냥 표식 있으면 들어가요. 그러다가 죽습니다. 대부분 그런 킨드충이 많아요. 정말 잘하려면은 아주 많이 해봐야겠죠. 이 챔프 아주 어려운 챔프고, 이 챔프 역시 그브처럼 Q, 그 이동 하나하나가 약간 베인 같은 그런 챔프처럼 한 번 한 번에 소울이 담겨서 해야 되는 그런 어려운 챔프입니다. 킨드 역시 정말 어려운 챔프라는 거. 자, 그리고 8단계 알아보겠습니다. 네, 탈리아.
대부분 단계가 높은 챔프들은 다 원거리 아니면은 좀 거리 조절을 해야 되는 챔프나 스킬 적중률이 좋아야 되는 그런 챔프들이 되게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8단계는 탈리아 들어있습니다. 이 챔프는 팀에 CC가 좀 많아야 돼요. 그 톡! 이 치는 거를 맞춰야 되는데 맞추기가 쉽지 않아요. 그리고 Q 스킬도 같은 방향으로만 툭툭툭 던지기 때문에 한 번 쓸 때 잘 써야 돼요. 스킬 적중률, 거리 조절, 그냥 정말 많은 능력치가 필요합니다. 심지어 궁극기는 글로벌 궁이에요. 맵도 잘 봐야 한다는 거죠. 정말 어려운 챔프입니다. 네. 그리고 엘리스. 이 챔프는 이제 스킬이 7개나 있습니다. 고치 때문에 스킬도 잘 맞춰야 되고요. 원거리 될 때랑 근거리 될 때가 따로 있기 때문에 그만큼 또 어려운 챔프를 볼 수 있겠죠. 그리고 다이브에 상당히 좋은 챔프인데 다이브 각도 잘 봐야겠죠. 맵을 잘 봐야 한다는 뜻입니다. 이 챔프도 정말 어렵습니다. 네. 그리고 다음 릴리아. 이 챔프 역시 거리 조절을 잘해야 돼요. 엄청 물몸인데 거리 조절은 좀 애매해요. 사거리가 그렇게 길지가 않거든요. 그리고 이 스킬 맞추는 것도 그렇고 W 쓰는 각도 그렇고 정말 어려운 챔프인데 궁극기 쓸 때는 한타에서 궁각을 아주 잘 봐야 되는 그런 챔프죠. 그래서 이 챔프 역시 8단계입니다. 이 챔프는 뭐 말할 것도 없죠. 스킬 Q 다 맞춰야 됩니다. 네, 웬만하면 다 맞춰야 되겠죠. 그만큼 어렵다는 거. 이 챔프는 근데 요즘 완전 고인이 돼가지고 잘 안 나오죠. 그리고 궁 잘 쓰려면은 맵리도 잘해야 됩니다. 아, 진짜 많죠. 그리고 원거리 챔프예요. 거리 조절도 잘해야 됩니다. 대부분의 여기 위에 있는 챔프들은 대부분 다 원거리거나 거리 조절을 해야 되거나 AP 챔프가 되게 많아요. 이 챔프들이 진짜 정글에서 좀 어렵습니다. 네, AP 챔프들은 그냥 대체로 어렵다, 이렇게만 알아두시면은 좀 쉬워요. 원거리 챔프들은 그냥 다 대체로 어려워요. 거리 조절을 해야 되기 때문에. 자, 7단계 보겠습니다. 이 챔프 스킬이 사실 되게 쉬워 보이잖아요. Q, 그냥 찢는다. W, 미사일 발사. E, 점프. 궁극기는 그냥 투명 번 쓰는 거. 스킬만 보면 되게 쉬워 보이는데 상당히 어려운 챔프예요. 암살각을 계속 봐야 되고 스킬이 단순한 만큼 정말 각을 잘 봐야 하는 챔프입니다. 1대1은 정말 강하지만 1대 다수는 또 힘든 챔프이기 때문에 대량 학살, 약간 대량 암살각도 잘 안 나오는 편이고요. 챔프가 꽤 어려운 챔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챔프에게 필요한 능력은 암살 능력, 이런 게 좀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. 에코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하지만 이 챔프는 기회가 한 번 있죠. 궁극기로 돌아갈 기회가 있습니다. 하지만 뭐 W 스킬 맞추는 것도 상당히 힘들고 뭐 Q는 웬만하면 맞추겠지만 궁극기 활용, 뭐 CC에 맞기 전에 미리 궁을 쓴다든지 이런 능력치가 여러 가지로 필요하기 때문에 이 챔프 역시 7단계 높고요. 자, 이블린. 이 챔프도 역시 이제 케인이나 약간 에코 같은 챔프랑 비슷하죠. 궁극기로 한번 어그로를 끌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챔프는 어그로를 좀 잘 끌 수 있는 사람, 그런 사람이 좀 좋겠죠. 그리고 초반 같은 경우는 이제 약한 챔프이기 때문에 동선을 어떻게 짜는지도 되게 중요할 거고요. 네. 암살각도 잘 봐야 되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블린은 7단계 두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케인 역시 궁극기로 한번 어그로 끌 수 있기 때문에 궁극기 각 보는 게 중요하겠죠. 그리고 이 스킬 때문에 초반에 동선을 되게 다채롭게 짤 수 있어요. 초반에 그렇게 뭐 엄청 센 것도 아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초반 동선도 중요하고요. 스킬 맞추는 것도 중요하죠. W를 얼마나 잘 맞추느냐 못 맞추느냐. 네, 궁극기 활용도 그렇고요. 그리고 변신은 심지어 2개예요. 챔프가 참 어렵죠. 그래서 7단계 뒀습니다. 그 다음에 샤코 7단계입니다. Q 한 번 한 번을 쓸 때마다 소울 있게 써야 됩니다. 박스를 까는 위치라든지 아니면 궁극기 쓰는 타이밍이라든지, 그리고 이 챔프의 가장 중요한 건 사실은 상대를 얼마나 빡치게 하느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사실은. 네. 사람들이 재미로 말하는데 진짜 상대팀 빡치게 하는데 재능 있는 사람이 하면은 상대팀이 좀 감정적이게 하는 행동을 유도할 수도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챔프 역시 꽤 어려운 챔프라 볼 수 있죠. 그라가스. 이 챔프, 이 뚱돼지 챔프는요, 어려워요. 그냥 뭔가 쉬워 보이는데 어려워요. 콤보 자체도 되게 어려운 편이고요. 아마 롤 내에서 가장 어려운 콤보를 갖고 있는 챔프가 그 중에 하나가 그라가스가 아닐까 싶어요. 네, 챔프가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고요. 상당히 어려운 챔프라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렉사이 6단계 뒀지만 이 챔프는 그냥 진입 장벽만 좀 높을 뿐이지 진입 장벽만 해소가 된다면 그렇게 어려운 챔프는 아니에요. 그냥 땅속에 기어들어가는 거를 적응만 하시면 됩니다. 그것만 적응하시면은 그렇게 어려운 챔프는 아니라 볼 수 있겠습니다. 콤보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. 뽀삐. 뽀삐는 벽궁각만 보는 거면은 그것만 보면 참 쉬워요. 근데 뭐 궁극기까지 활용한 콤보라든지 아니면 궁극기 활용 이런 것들이 좀 어렵기 때문에 저는 6단계에 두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스킬도 잘 맞춰야 되고요. 벽궁각도 잘 봐야 되고 약간 이니시도 잘 열어야 되고 궁도 잘 써야 되고 이런 챔프입니다. 잭스. 이 챔프 역시 되게 스킬들이 쉬워요. Q는 그냥 날아가서 점프하는 거, W는 평 W, E는 평타 다시 씹기, 궁극기는 그냥 단단해지기. 스킬들은 다 쉬운데 이걸 다 뭉쳐놓으니까 되게 어려워요. 네, Q 한 번 한 번 어떻게 써야 될 것이냐, 그리고 평타 kiting은 어떻게 쓸 것이냐, 반격은 어떻게 해야 잘 쓸 것이냐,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챔프 역시 꽤 난이도가 높다고 볼 수 있겠죠. 네, 5단계 누누입니다. 누누는 이제 눈덩이를 굴린 다음에 그냥 눈덩이 맞추고 뭐 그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죠. 뭐 궁극기는 그냥 앞에서 적당히 쓰면은 어그로도 꽤 잘 끌리고요. 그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는 챔프인데요. 이 챔프를 5단계에 둔 이유는 이제 갱킹 갈 때 내가 눈을 굴리면서 가면은 이게 역갱을 당할지 안 당할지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, 아니면 내가 지금부터 눈을 굴려서 미드를 갈 건데 지금 내가 눈을 굴리면서 미드를 가면은 이걸 딸지 안 딸지 이런 것들을 많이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5단계에 두도록 하겠습니다. 스킬 적중률도 중요하고요. 판단도 많이 중요한 챔프입니다. 네, 아이번. 이 챔프는 약간 supporting 해주는 챔프죠. 서포 능력이 조금 있어야 될 것 같은 그런 챔프고요. Q 때문에 스킬도 잘 맞춰야 되고 궁극기 쓰는 타이밍이라든지 아니면은 이 챔프는 정글, 다른 정글과 다르게 동선이 되게 다채로워요. 네, 이 챔프 이거 정글 먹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좀 복잡하죠. 다른 정글이랑 다르기 때문에 5단계 두도록 하겠습니다. 마스터이는 저는 사실 그렇게 어려운 챔프라 생각하진 않아요. 진입장벽이 낮습니다. 하지만 역시나 이 챔프는 끝에 도달하기가 힘든 거죠. 네, 마스터하기가 힘듭니다.
쓸어먹는 챔프고 좀 반응 속도 약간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 챔프라고 볼 수 있겠네요. 미리 스킬들이 날아오는 걸 보고 Q로 피한다든지 그런 능력이 되게 필요합니다. 네. 뭐 다이브 할 때 Q로 한번 어그로 끈다든지 아니면 딱 맞을 때 명상으로 좀 씹는다든지 명캔도 있고요. 그런 능력치가 조금 중요한 챔프입니다. 세주아니 탱커 중에서는 조금 어렵다고 볼 수 있는 게 이 챔프는 일단 이니시를 열어야 한다는 부담감도 있고요. 콤보 속도도 꽤 빨라야 되는 챔프예요. 그리고 뭐 적당한 거리 조절도 중요하고요. 그런 느낌에서 세주아니랑 자크 얘네 둘 다 5단계 두도록 하겠습니다. 자크 역시 이니시각을 잘 보는 게 정말 중요하고요. 네, 올라프 4단계부터 이제 시작해볼게요. 올라프는 사실 콤보가 없어요. 그냥 갔다가 그냥 박으면 되는데 이 챔프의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스킬 적중률이죠. Q를 얼마나 잘 맞출 것이냐, 그리고 궁극기로 얼마나 좀 잘 활용해서 스킬을 씹을 것이냐인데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이성적인 마음가짐. 이 챔프는 감정적이게 되면은 망합니다. 네. 칼을 도끼 던졌을 때 어? 못 맞췄네? 한 번 더 들어가 봐야지. 어? 또 못 맞췄네? 이러면은 맞짱 까야 돼요. 근데 맞다이 까다 보면은 가끔 이겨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챔프는 많이 해봐야 됩니다. 그냥 많이 해보면서 아, 이게 내가 이기는 각이구나 지는 각이구나 그런 거를 잘 알아야 합니다. 헤카림. 이 챔프는 사실 궁만 잘 쓰면 됩니다. 이 헤카림이라는 챔프 초보자들이 많이 하는 실수는 궁극기를 너무 이상하게 써가지고 망친다는 거예요. 그것만 잘하면 됩니다. 자르반 뭐 역시 비슷하죠. 기창을 잘 맞추는 것, 그리고 궁극기를 얼마나 잘 쓸 것이냐, 그리고 어그로를 얼마나 잘 끌 수 있느냐. 그냥 EQ 궁으로 갖다 박고 두드려 쳐맞고 그냥 끝나버리면은 이건 못하는 자르반이죠. 어떻게 어그로를 잘 끌 것인지, 궁극기를 어떻게 쓸 것인지, EQ를 얼마나 잘 맞출 것인지 이런 것들이 정말 중요한 챔프라 볼 수 있습니다. 피들스틱은요, 이 챔프는 그냥 많이 해보시면 알아요, 느낌을. 좀 시야 없는 데서 궁극기를 쓰는 그런 타이밍이나 좀 그냥 이 챔프는 그냥 많이 해보시면 느낌을 좀 찾으실 겁니다. 자, 그리고 우디르. 이 챔프는 <laughs> 참 해드릴 말씀이 없네요. 그렇게 어려운 챔프는 아닙니다. 그냥 스킬도 참 쉽고 사실 한 5판 10판만 해도 무슨 느낌인지는 알아요. 그 이후로부터 물론 장인의 길까지 걷는 게 참 힘들겠지만요. 워윅. 뭐 이 챔프도 물론 10판 정도만 하면 느낌은 압니다. 물론 이 챔프 역시 장인의 길을 걷는 게 힘든 거지. 이 챔프들은 대부분 약간 장인 챔프들이죠. 이 챔프들은 다. 녹턴. 궁각 잘 보고 스킬로 W 스킬로 스킬 잘 씹고 이 정도만 할 줄 알면은 녹턴은 웬만하면 1인분 하기 쉽죠. 자, 신짜오. 이 챔프는 제가 장인이라서 거의 마스터를 하긴 했지만 이 챔프는 솔직히 어려운 챔프는 아니에요. 딱 시작! 입문했을 때 0에서 80%까지 숙련도를 올리는 건 정말 쉽습니다. 하지만 80에서 100까지 올리는 그 숙련도는 되게 어렵다는 거. 바이도 그대로 마찬가지입니다. 스카너 아무무. 얘네 둘 다 궁만 잘 쓰면 돼요. 한타 때. 네. 트런들. 얘는 궁 쓰는 것도 쉽죠. 그냥 기둥만 잘 쓰면 됩니다. 정말 쉬운 챔프예요. 그냥 W 키고 궁 쓰고 기둥 적당히 잘 쓰고 정말 쉬운 챔프들. 볼리베어 역시 때려 박는 거는 한두 판만 하면은 다 눈치 까요. 그냥 달려가가지고 번개 때려 넣은 다음에 스턴 걸고 평 W 하고 뭐 이런 것들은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궁극기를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 그게 문제겠죠. 이 챔프 역시 마찬가지고요. 1단계입니다. 이 챔프들은요 아주 1차원적이죠. 문도 그냥 스킬 잘 맞추면 되고요. 람머스 그냥 갱킹 잘 가면 됩니다. 역갱 안 맞고.
이렇게 챔프마다 필요한 능력치에 대해 알아봤고요. 이 정도면 도움 되었을런지 모르겠네요. 일단 이게 제가 생각하는 챔프들의 난이도입니다. 이 난이도가 딱 이제 0에서 한 7, 80 정도까지 실력을 올리는데 이 정도가 필요하지 않을까, 전 이런 생각을 하고요. 물론 모든 챔프가 다 똑같겠지만 장인의 길은 참 힘듭니다. 이 챔프를 100% 마스터하는 건 다 힘든데 80까지 채우는 데는 한 이 정도 난이도 있지 않을까, 제 생각엔 이렇습니다. 오케이, 오늘 영상 여기까지.